엄마.
재인아.
재인아.
도리도리도리.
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. 아이, 잘한다 우리 재인이. 재인이 엄마.
손에 뭐 묻었네? 손에 뭐 묻었네? 손에 뭐 묻었네?
아, 지금 잡고 있어서 안 돼요.
네.
아이고, 조심 조심. 재인아 까꿍. 재인이 까꿍. 어. 재인이 까꿍. 봐. 아빠. 재인이 아빠. 재인이 아빠. 재인이 까꿍. 재인이 까꿍. 아, 까꿍. 도리도리 까꿍.
재인아, 뭐 묻었다. 손, 손. 재인이 손. 손. 또 여기에 꽂혔어 오늘은.
재인이 좋아. 스탠드 좋아요. 재인이 올라가 보고 싶어요. 하나 둘, 하나 둘. 재인이 까꿍. 재인이 까꿍. 도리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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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. 아이, 잘한다. 오.
손. 짝짝꿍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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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이, 재인이 잘한다.